안녕하세요. 식물신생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무밍이고요. 제가 오늘 이렇게 화분들을 몇 개 모아놨는데요. 얘네들이 누굴까요? 얘네들은 바로 우리 집에서 똥손인 저에게서 겨울을 난 식물입니다. 그러니까 엄청 대견하고 튼튼한 아이들이죠. 결국에 제가 이렇게 식물들을 많이 사게 된 계기를 만들어준 아이예요. 힐링 포인트를 좀 식물한테 갖게 된 계기가 된 거죠. 그래가지고 제 경험을 봤을 때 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하면은 저 같은 똥손도 이렇게 식물을 키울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얘네들을 모아봤고요. 첫 번째는요, 뭐 대리, 어, 여기 있는 아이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튼튼한 아이들이에요. 어, 웬간해가지고 죽지 않는 식물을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워낙에 정보의 시대니까 보면은 뭐 거의 비슷한 말씀하세요. 여기 보면은 스킨답서스, 그 다음에 뭐 저렇게 개운죽, 그 다음에 저기 보면 스노우사파이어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 점난, 요런 애들로, 애들부터 시작을 하면은 잘 안 죽거든요. 그러면은 뭔가 어, 나도 잘 키울 수 있구나, 그 다음에 어, 나도 해낼 수 있구나, 뭐 약간 그런 느낌 들어요. 저희 집은 뭐 아시다시피 일 층이니까는 햇볕을 그렇게 많이 본 아이들도 아니었고 겨울 동안 통풍을 많이 시켜주지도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는 좀 튼튼한 아이들부터, 잘 죽지 않는 아이들부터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진짜 식물들 키우다가 죽으면 허무하기도 하고, 아, 역시 난 안 돼 싶은 생각 들 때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, 그러면서 이제 포기하는 거죠. 식물들 키우는 거. 근데 이렇게 제가 아는 언니 추천으로 이 스킨답서스부터 시작을 한 게 저한테는 진짜 큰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저 개운죽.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 어, 이렇게 수경재배로 시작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. 저는 처음에 전부 다 수경으로 시작을 했어요. 이 스킨답도 그렇고 저 개운죽, 그 다음에 처음에 호야, 호야를 세 포트 사가지고 다 이제는 수경을 했었고, 그 다음에 아이비도 수경을 했었는데 호야랑 아이비는 <laughs> 이 똥손에서 살아남지 못했습니다. 진짜 웬간해가지고는 수경 안 죽거든요. 근데 저는 수경도 죽이는 사람이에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는 어, 그 뿌리에 있는 좀 이렇게 잔 흙들 그거를 제대로 닦지 않아가지고 얘네들이 썩어가지고 죽은 거더라고요. 지금 생각해보니까. 그러니까는 뭐 일단은 좀 배우면 돼요. 그러니까 첫 번째, 식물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튼튼한 식물을 키운다. 추천 식물은 이 스킨답서스입니다. 두 번째, 계절을 봄으로 선택한다. 저는 조금 아무것도 못 모를 때 늦가을에 시작을 한 거예요. 시월 말쯤에. 그래가지고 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그 호야도 죽이고 아이비도 죽이고 그것도 수경으로, 그리고 뭐 꽃을 안 샀겠습니까? 진짜 엄청 죽였어요. 근데 그때는 정말 못 모르고 이마트에서 그냥 하나 둘씩, 요즘엔 꽃들이 워낙에 저렴하거든요. 한 삼, 사천 원이면 사거든요. 에이, 새우깡 사 먹었다 그러고 하나 집어오는 거죠. 그런데 이제는 걔네들은 다 죽었어요. 그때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거든요. 그러니까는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. 어, 식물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좀 이렇게 따뜻하고 식물들이 잘 자랄 때, 그럴 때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식물들이 진짜 하루하루 다르게 자라요. 막 새순들이 막 올라오고. 그러면은 그거 보면은 진짜 와, 진짜 경이롭습니다. 나도 할 수 있구나 생각 들고요. 어, 식물한테 저절로 관심이 가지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유튜브로 좀 공부를 하는 거 저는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어요. 제가 예전에는 식물 얘기하면 되게 뭐랄까 좀 재미없고 지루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좀 궁금한 점들이 하나둘 생겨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구독을 하니까 아, 요즘 정말 재밌는 채널들이 많아요. 요즘에 젊으신 남자분들도 되게 많이 하시고 또 얼마나 좀 재치 있고 유머 감각도 좋고 빵빵 터집니다. 그래가지고 더, 제, 더 제가 구독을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또 보면은 그 안에서 또 너무 예쁘게 저렴하게 예쁘게 그리고 누가 봐도 진짜 부러울 정도로 잘 키우시고, 뭐 플랜테리어라 그러죠. 집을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신 분들 보면은 어, 정말 따라하고 싶고 좀 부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따라한 게 저 저렴한 식물 받침대를 산 거죠. 근데 또 보니까는 나쁘지 않더라고요. 가격 대비. 뭐 저희 집이 원래 이런 비주얼이 아니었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, 어, 좀 이렇게 유튜버님들 채널을 이렇게 구독을 하고, 이렇게 포인트는 딱 세 가지예요. 어, 식물들을 잘 키우는 방법은 햇빛, 통풍, 그 다음에 과습주의, 물을 너무 많이 주지 않는다. 어, 그러니까는 유튜버로 구독하는 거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아들 엄청 떠들죠. 아, 진짜 제 시험 기간이거든요. 속 터집니다, 진짜. 자, 우리 아들 이야, 목소리와 함께 <laughs> 진짜 기가 막히네요. <laughs> 네 번째는 분양을, 그 다음에 아니면 이렇게 해서 유튜버님들 따라하는 거죠. 분양이나 번식을 한번 해본다. 자, 여기 보면은 요거요. 번식 제가 한 거거든요. 저 개운죽에서 그냥 똑똑 부러뜨려가지고, 어, 딱 봄이었어요. 그냥 봄에 한번 심어, 봄이 딱 좋다 그래가지고 모든 번식을 심어봤더니 정말 폭풍성장해가지고 이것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이제 얘한테 더 이제 뭐랄까 애정이 간다 그러는 거죠.
그래가지고 보면은 여기 보면 카랑코에, 이 카랑코에도 예전에는 그냥 다 버렸죠. 어, 작년 겨울에 카랑코에 있었습니다. 꽂히면 버리는 건 줄 알았습니다. 사정없이 버렸는데 지금은 저 뒤에서 또 꽃 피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중에 잎을 두 개 이렇게 심어놨는데 뿌리가 조금 내렸어요. 그런데 색깔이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는 조금 슬프기는 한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월 오일날 해가지고 뿌리 조금 내렸습니다. 제가 이거를 좀, 어, 꾸준히 뒀어야 되는데 중간에 자꾸 뿌리가 내렸나 안 내렸나 이렇게 본 거죠. 그러니까 저렇게 됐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어, 그냥 심어놓은 거예요. 이게 뿌리 내릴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얼마나 재밌겠어요. 옆에서 새순들이 나오고 막 이제는 키가 커가고 그러면은 완전 뿌듯하죠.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공부를 해보고 유튜버님들 이렇게 따라 해보는 거 번식해보고 분양해보고 그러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주 재밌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죠. 처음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세 개가 된 거죠. 아주 잘 자라요. 자, 분양을 해보고 번식을 해본다. 네 번째입니다. 다섯 번째는 좀 그렇지만, 어, 좀 자랑을 한번 해본다. 저 요거 포기 안 하고 진짜 버릴라, 버릴까 말까 버릴까 말까 고민하던 거였거든요. 그런데 요렇게 자랐죠. 진짜 조그만 진짜 초록색이 보여가지고 안 버리고 요렇게 물에다가 뚝 넣어놨는데 바야흐로 봄이잖아요. 얼마나 이쁘겠어요? 그리고 보면은 여기서 툭 떼어낸 얘도 지금 이렇게 삽목해가지고 잘 자라고 있거든요. 그리고 지금 여기서 떼어낸 두 개는 지금 뿌리 내리고 있어요. 걔네들도 조금 있으면 삽목해 줄 건데 이런 거 제가 제 스스로 대견해요. 이런 거 자랑하면은 또 사람들이 음, 또 속마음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것도 잘난 척하네 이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저는 어, 제 자신이 자랑스러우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랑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? 그리고 저희 집이요. 저 식, 저 요렇게 뭐 지금은 저 베란다로 다 나가 있지만 이렇게 식물 사가지고 이렇게 플랜테리어 뭐 나름 어, 해놓으니까는 깔끔해 보이고 해가지고요. 이런 것도 좀 사람들한테 자랑하면은 어, 또, 어, 많이 좋아졌다, 예뻐졌다 그러면서 또 그 좀 칭찬 듣는 기분? 이거를 또 이것도 또 나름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랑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뿌리 내렸어. 어, 또 화분이 이렇게 번식했어. 뭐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저 조만간 뭐 집은 좁지만 조그만 또 이렇게 화분 다 사가지고요. 구석구석에다 해가지고 아주 집을 정글로 만들 겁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별거 없어요. 그냥 식물 초보들이 이렇게 좀 선택해야 될, 아니면은 좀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은 튼튼한 거 고르고, 그 다음에 뭐 계절 잘 선택하고, 그 다음에 좀 공부, 유튜버님들 구독하고, 그 다음에 좀 따라하고, 그 다음에 잘 되면 자랑하고, 딱 요 다섯 가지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딱 그 단계인 것 같아요. 아주 재밌어요. 여러분, 뭐 쓸데없는 얘기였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이야기 해드릴게요. 여러분, 안녕.